따지면 안에 그, 그거야. 야채 고로케인데 야채 고로케를 튀긴 거. 야채 고로케는 빵가루잖아요. 안에 들어있는 건 똑같아. 야채 고로케. 이거는 이제 이게, 이거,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요걸로 이렇게 튀긴 거고, 이게 또 맥주에 굉장히 좋죠, 안주가. 네네네, 에모형. 술 한잔 합니다. 여기 또 동네 동생들하고. 저녁 메뉴 치킨인가요? 아니요, 이거하고, 어, 만두요. 홈메이드. 그 만두. 집에서 만든 만두. 만두에다가 맥주 이렇게. 어? 그쵸. 고로케인데, 고로케 안에 있는 건 똑같아요. 고로케 안에 있는 거. 똑같아요. 똑같아. 응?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, 썸몰라! 여기다가 이렇게 고추, 매운, 매운 거, 매운 거 있죠? 칠리 매운 거, 그리고 갈라마시 넣고, 지금 갈라마시야, 이게. 누가 침 뱉은 거 같죠? 갈라마시 딱 넣고, 어? 응? 이렇게 해서, 따라와, 빨리. 한 잔 주세요. 몽! 어이쿠. 오케이. 우. 어?
Wala raw.
야, 걔가 형 아니냐? 형한테 심부름을 이렇게 시켜. 보세요, 이렇게. 아니다, 아니다. 아이, 아이. 이렇게 하나 부짝 집어넣어놓고, 아, 뜨거워. 뜨거워. 이렇게. 맥주 한 잔 딱 하겠습니다. 언제 시식이나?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내일 먹겠습니다. 록스 형, 내일. 응? 응? 한나 누나, 이거 제 시그니처예요. 저한테 술 따를 때는 항상 저렇게 해야 돼요. 재밌잖아. 그냥 따르는 것보다. 어, 도영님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자, 만두, 만두. 홈메이드 만두. 나 만두 먹을래? 아, 이것도 먹고. 만두, 만두 나왔는데 만두 보여드려. 한 잔 먹고. 잠깐 떼까. 러브샷. 러브샷이지. 어, 뜨거.
Ako pa yan.
어.
와, 뜨거.
Taas nga.
음, 먹어, 먹어, 먹어. 소스, 소스, 소스 잘 만들었어. 나 한국 거야. 한국 거, 그, 매운 간장 소스.